할렐루야. 네, 좋은 아침입니다. 9월 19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서 22장 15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서 22장 15절에서 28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네가 악인이 밟던 옛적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끊겨버렸고 그들의 터는 강물로 말미암아 함몰되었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하였으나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들의 집에 채우셨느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머니라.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우리의 원수가 망하였고 그들의 남은 것을 불이 삼켰느니라 하리라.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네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리라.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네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서원을 네가 갚으리라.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에 빛이 비치리라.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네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나누고자 하는 생명의 말씀의 제목은 값으로 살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coughs> 값으로 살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 이 사람의 최대 특징은 지혜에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지혜를 얻는 것이 필요합니다. 값으로 살 수 없는 놀라운 지혜이기 때문에 더욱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고귀합니다. 그 가치를 알 수도 없고 13절에 말하죠. 또 비교하거나 바꿀 수도 없고 17절, 헤아릴 수도 없습니다. 19절. 금, 은, 보석을 주고도 살 수 없는 아주 귀한 것입니다. 세속적인 평가로나 인간적인 기준으로 대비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초월적이며 또 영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요 방법이며 통치의 원리입니다. 24절에서 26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지혜는 무릇 숨겨져 있습니다. 바울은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라고 로마서 11장 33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져 있으므로 하나님만 아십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은밀한 가운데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지혜로는 도저히 찾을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지혜는 경외함과 악에서 떠남입니다. 숨겨져 있던 하나님의 지혜가 부르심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그리스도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인간은 믿음을 통하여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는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에 의하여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악한 행위를 대항할 수 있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경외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배하고 기도함으로 화평을 이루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하는 자리까지 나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하나님의 지혜는 고귀하고 하나님의 지혜는 무릇 숨겨져 있으며 하나님의 지혜는 경외함과 악에서 떠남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시고 인간의 아주 얄팍한 지혜로 하나님을 헤아릴 수 없으니 늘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하고 그의 말씀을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지혜를 우리가 어찌 감히 말할 수 있고 감히 우리가 평가할 수 있으며 감히 우리가 어떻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인간의 아주 작은 이 지혜 가지고 하나님을 설명할 수 있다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깊고 넓은 하나님의 그 놀라운 풍요로운 은혜와 지혜를 늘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행하는 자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늘 갈구하며 또 그렇게 사모하는 우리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주일날 뵙겠습니다. 샬롬.